안전장치 옵션도 다 들어가 있어서 진짜 최고인데 금액도 최고예요. 시트가 초코 브라운 진짜 깔끔하게 엄청 관리되어 있고 핸즈프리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어, 대한민국 고급 브랜드 제네시스 맞습니다. 제네시스, 제네시스가 너무 잘 만들어서 제네시스라고 그럽니다. 제네시스 중에서도 스포티한 젊은 층에 아주 인기가 많은 G 칠십 차량을 준비하였고요. 스펙 설명드리면요, 이천십구 년식에 십만 구천 킬로미터 탄 단순 판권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을 준비해봤고요. 이 점 영 터보 사륜의 엘리트 등급인데요. 추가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안전장치 옵션도 다 들어가 있어서 진짜 최고인데 금액도 최고예요. 천팔백구십구만 원, 이천만 원 나옵니다. 천구백만 원 나옵니다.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이제 우주 최저, 최저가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어, 색상은 어, 화면을 보시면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갈색입니다, 이거. 근데 어두운 갈색, 약간 다크 브라운, 어두운 갈색인데요. 밤에 보면은 검은색을 보이고요. 낮에 보면 약간 갈색인데 그 완전 진한 그런 갈색은 아닙니다. 진짜 근데 오묘하고 피디님이 이쁘대요. 피디님 살 뻔했어. 제가 말렸는데 피디님 살 뻔했어. 그런 차량이고요. 어, 전면부 보시면요, 크롬, 크롬 유광으로 그 거리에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마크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레드판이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양쪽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요, 휠도 전체적으로 관리 잘 하셨고요. 타이어 상태도 엄청 많이 남은 그런 차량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단차 없이 관리 엄청 잘 돼 있고요. 여기서 봤을 때 또 검은색을 보여요. 근데 햇빛이 보면 갈색을 보이고 약간 진짜 오묘한 색입니다. 어, 뒤에 한번 보시죠. G 칠십 딱 돼 있고요. 그리고 H트랙 에이더블유디 전자식 사륜을 얘기합니다. H트랙 들어가 있고요. 이 점 영 터보입니다. 이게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륜 있는 게 제일 추천드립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밑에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이게 사륜이다 보니까 뒤에 디퍼런셜 때문에 좀 트렁크가 위쪽으로 좀 올라와 있는 느낌이 약간 들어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없이 공유할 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닫을 때도 전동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스무스하게 아주 잘 닫히는 차량입니다. 어, 실내에 들어가 실내 옵션, 그리고 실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트가 초코 브라운 시트. 약간 외장색이랑 맞추셨나? 이 사람이 갈색을 좋아하시나 봐요. 진짜 보여주세요. 근데 진짜 깔끔하게 엄청 관리되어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 이 점 영 터보의 이 우르릉한 아주 엔진소리 좋고요. 계기판 보시면요, 실키로수는 십만 구천오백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뭐 경고도 뜬 거 없이 아주 관리 잘 돼 있고요. 메모리 시트, 후측방 감지기, 그리고 차선 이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핸즈프리 기능과 여기 이제 smart cruise control 보시면은 지금 작동은 안 되는데 smart cruise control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전방 차선 거리 측정할 수 있는 그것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밀려 있고요. 제네시스 Connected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보시면은 일반 내비랑 똑같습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내비 들어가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사용할 수 있는 일반적 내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돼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공조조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비닐 떼지도 않고 판매해서 비닐 이렇게 남아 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무선 충전 보이죠? 전방 감지 끌 수 있는 센서, 그리고 이거 이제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건데요. 스포츠, 에코, 뭐 이렇게 노멀, 스마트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이렇게 보시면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일열의 양쪽에 전동 시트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시트 색이 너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차하고. 생각보다 이거 완전 튀는 그런 색도 아니어서 초코 브라운 시트 왜 샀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일 열은 이 정도 보고요. 이제 이 열 들어가서 이 열 옵션, 그리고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날렵하게 좀 생긴 차량이라 그런지 뒷자리는 조금 좁습니다. 이제 일 열을 제 몸에 맞췄는데 뒷자리는 헤드룸은 주먹 반 개 정도 들어가고요. legroom은 아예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간 여기가 파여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백팔십에 백 킬로그램 좀 넘잖아요. 아, 뒷자리는 조금 힘듭니다. 혼자 운행하시거나 아니면 젊은 층들이 많이 사시니까 조금 앞으로 많이 좀 당겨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차량이고요. 뒷좌석에는 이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가 양쪽 창문 쪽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뭔지 아세요? 거기도 있어요, 피디님. 뭔지 아세요?
목걸이.
그거 맞습니다. 옷걸이. 옷걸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암레스트 내리시면요, 양쪽에 이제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스키스로는 안 들어가 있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천장 상태도 엄청 관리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가죽 상태도 진짜 질감도 좋고 엄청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 지칠공의 심장인 엔진 소리를 들려줘서 보내드렸는데요. 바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크, 진짜 차 좋습니다. 엔진 소리 엄청 좋고요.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에 십만 구천 킬로미터 탄 지칠공 이 점 영 터보 에이더블유디 엘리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필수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단순 판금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봤고요. 유튜브 특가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제가 이렇게 모시고 왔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시면 어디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야.
네, 위에 대표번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 상담 받을 수 있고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요, 홈페이지 나오거든요. 거기 차량도 백 퍼센트 실매물이고 직접 볼 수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 전화 주십시오. 이상으로 최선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